그러니까 딱 말은 안 했잖아, 그치?
그러네.
딱 오늘부터 사귀는 거다 이런 거는 안
색상만 다르네.
아, 그런 게 없었구나.
하고.
맞아, 무슨 조선시대도 아니고, 그지?
조선시대도 아니고.
술 궁합도 잘 맞고 음주를 즐기고 사람들 만나는 거 좋아하고
네. 1년에 한 번씩 진짜 군고구마를 판매했어요.
가을 운동회.
한 번은 서로 갑자기 화장해주자 아니면은 되게 파격적으로 놀 때도 있고 파격적으로 놀 때도 있고.
진짜로?
뭐죠?
너무 궁금한데요?
파격적으로 노는 게 또 뭐죠?
아, 안 돼요.
어, 뭐야. 궁금해.
요새 이런 걸 <laughs> 요새 계속 이렇게 웃더라고요. 최근에 발견한 웃음인데 또
<clears throat> 아, 너무 즐거워서 막 이 즐거움을 표현할 웃음소리를 찾고 싶은데.
그래서 최근에 이 웃음을 발견하고 또 설레기 시작하고.
아, 이게 뭐
끝도 없으시네.
찐사랑이야, 찐사랑.
심쿵 포인트가.
이 웃음에 왜 설레는지 모르겠어요. 얼른 촬영하고 싶어 죽겠지 않아요?
와. 아, 진짜 너무 기대된다. 너무 기대된다.
기대되네요.
네.
야, 치타.
궁금하네요.
재밌겠다.
보시니까 좀 어떠세요? 새 커플을 보시니까.
네? 아, 치타 씨가 되게 뭔가 이렇게 카리스마 있고 외형적으로 좀 센 언니 같이 보이잖아요.
응. 응.
다른 치타 씨의 모습을 보는 게 되게 재밌을 것 같고 지금 두 분 케미가 되게 좋아 보이는데요?
응.
그러니까, 야,
그리고 또 우리 또 운명론자들 좋아하거든요.
아, 그러네. 두 분의 모습 맞아요.
공감대가 있어요.